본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징주를 잡아라 안상혁입니다. 십일 뉴욕 증시의 반등세에 국내 증시도 기지개를 켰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모두 상승 출발해 강보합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행정부의 셧다운이 해소되고 기업이익 개선 소식이 전해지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반등에 성공한 것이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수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코스피 지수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한 이천삼백팔십육 점 육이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지수입니다. 현재 시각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오백팔십이 점 일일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피와 코스닥 자세한 지수 살펴보셨습니다. 양장 지수 모두 상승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어서 투자자들은 어떤 흐름 보여주고 있는지 수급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이 홀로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개인은 천삼백일억 원 물량 사들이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파란불 켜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백삼십육억 원, 기관은 천백칠십오억 원 매도 우위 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이 홀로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개인은 팔백이십오억 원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파란불 켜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사백팔십칠억 원, 기관은 백오십이억 원 매도 우위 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급 흐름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서 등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상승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현대약품입니다. 현대약품은 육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이십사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칠천오백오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국동입니다. 국동이 이십삼 점 사팔 퍼센트 오른 사천삼백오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환인제약 살펴보겠습니다. 환인제약은 삼 거래일 연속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치매 치료제 부각에 십이 퍼센트대 급등세 보이고 있고 현재 시각 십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키움증권입니다. 키움증권은 팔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십일만 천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신풍제약 살펴보겠습니다. 신풍제약은 팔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한 팔천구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피 시장에서 상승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시장에서 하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사-, 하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동성제약입니다. 동성제약은 십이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만 팔천육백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일제약입니다. 삼일제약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현재 시각 구 점 오칠 퍼센트 내린 만 오천육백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디에프입니다. 인디에프는 팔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한 천사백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명문제약 살펴보겠습니다. 명문제약은 팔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구천육백삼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신원우선주 살펴보겠습니다. 신원우선주는 이 거래 연속 하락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칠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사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피 시장에서 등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률과 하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알리코제약입니다. 알리코제약이 코스닥 상장 첫날을 맞아 급등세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이십칠 점 공칠 퍼센트 오른 이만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화일약품입니다. 화일약품은 육 거래 연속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하면서 현재 시각 십구 점 삼팔 퍼센트 오른 만, 만 삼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닉스테크입니다. 닉스테크는 삼 거래일 연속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 변경에 급등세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시각 십구 점 오팔 퍼센트 오른 삼천육백육십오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이오제네틱스입니다. 바이오제네틱스는 삼 거래 연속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십팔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팔천육백삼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토필드 살펴보겠습니다. 토필드는 십칠 점 오삼 퍼센트 오른 이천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서 하락률 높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신스타임즈입니다. 신스, 신스타임즈는 삼 거래일 연속 하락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십일 점 삼육 퍼센트 내린 삼천칠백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럴 살펴보겠습니다. 배럴은 이 거래일 연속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십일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만 칠천팔백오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영솔루텍 살펴보겠습니다. 재영솔루텍은 십 점 일구 퍼센트 하락폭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가 이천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트로메딕입니다. 인트로, 인트로메딕은 이 거래일 연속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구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육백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캠 살펴보겠습니다. 리캠은 이 거래일 연속 하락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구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한 천팔백사십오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종목들 움직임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어서 현재 시각 아시아 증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증시입니다. 현재 시각 니케이 지수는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이만 천삼백팔십이 점 육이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국 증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상하이 종합지수는 사 점 공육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칠십팔 점 공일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전장 아시아 증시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이슈앤 종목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슈앤 종목 시간입니다. 중요한 뉴스가 있었던 특징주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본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다는 점 먼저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의 총 자산이 처음으로 삼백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총 자산이 처음으로 삼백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반도체 수퍼 호황에 힘입어 무려 사십조 원이 넘는 당기 순이익을 올린 데 따른 것이나 대규모 설비 투자와 자사주 매입, 소각, 배당 확대 등을 이어가면서 현금성 자산은 일 년 전보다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말 현재 삼성전자의 총, 총 자산 규모는 삼백일조 칠천오백이십일억 원으로 전년 말보다 십오 점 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 전신인 삼성전자공업이 설립된 이후 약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연말 기준 총 자산 삼백조 원을 돌파한 것이며 국내 기업 가운데서도 은행 등 금융권과 공기업을 제외하고는 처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팔 년 처음으로 총자산 백조 원을 넘어선 지 십 년 만에 무려 세 배로 늘어났고 이천십삼 년 이백조 원을 돌파한 지 오 년 만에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자산 항목별로는 현금을 포함한 현금성 자산이 지난해 말 현재 팔십삼조 육천사십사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지난해 순이익이 사십이조 천구백억 원에 달해 현금 흐름이 큰 폭으로 증가했으나 투자, 자사주 취득, 배당금 지급 등이 감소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차입금을 뺀 순현금도 작년 말 육십사조 칠천구백억 원으로 일 년 만에 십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지난해 매출채권, 재고자산, 투자자산, 유무형 자산 등은 일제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부동산과 기계설비 등을 포함한 유형자산은 지난해 말 현재 백십일조 육천육백오십육억 원에 달해 처음으로 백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자산을 부채와 자본으로 구분하면 각각 팔십칠조 이천육백칠억 원과 이백십사조 사천구백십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년 말과 비교하면 각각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십일 점 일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특히 자본은 처음으로 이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는 지난해 시월 대규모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올해부터 삼 년간 잉여 현금 흐름의 최소 오십 퍼센트를 주주 환원 재원으로 활용하기로 한 바 있다면서 이에 따라 당분간 영업이익이 계속 급증하더라도 현금성 자산이 그만큼 늘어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지난해 총 오조 팔천억 원을 주주배당으로 지급하기로 했으며 올해부터는 매년 이를 구조 육천억 원 수준으로 대폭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삼성전자의 총 자산이 처음으로 삼백조 원을 넘어섰지만 현금성 자산은 오히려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주가는 어떤지 삼성전자 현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삼성전자는 이 점 육사 퍼센트 오른 이백이십구만 육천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인 삼성전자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두산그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두산이 영업이익 일조 클럽에 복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시죠.
두산그룹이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선 건 이천십삼 년 이후 사 년 만입니다. 이는 자체 사업 호조와 자회사인 두산인프라코어의 실적 개선에 힘입어 영업이익 일조 클럽에 복귀했습니다. 두산은 지난해 연결 재무제표 기준 매출은 전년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십칠조 오천팔백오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일조 천칠백구십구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두산 자체 사업 부문 매출은 이조 육천이백사십팔억 원과 영업이익 이천칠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보다 각각 이십칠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전체 영업이익 중 주두산의 자체 사업 비중이 이천십사 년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해 이십 점 칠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전자부문, 사업 차량 부문, 모트롤 부문 등 기존 사업부의 고른 성장 덕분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자회사들의 실적 호조로 지난해 매출이 전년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십사조 오천이백삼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천구백오십칠억 원으로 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한 데는 두산인프라코어의 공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중공업 측은 올해 해외 원전 수출을 확대하고 해상풍력, 가스발전, 신재생 에너지 연계를 통한 에너지 저장 장치 등 신사업 비중을 늘릴 방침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자회사 두산팝캣과 지난해 실적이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작년 매출 육조 오천육백칠십구억 원, 영업이익 육천육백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십사 점 육 퍼센트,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일 년 이후 육 년 만에 최대 규모인 것으로 보입니다. 순이익은 이천구백육십팔억 원으로 백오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회사 측은 실적 개선 이후로 중국 중대형 건설기계 사업 성장과 엔진 사업의 수익성 개선, 자회사인 두산팝캣의 수익이 좋아진 것을 꼽았습니다. 두산팝캣도 선진시장 수요 증가로 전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사조 육백십칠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고 영업이익은 사천백구십오억 원을 냈습니다. 두산이 영업이익 일조 원을 넘어서면서 다시 일조 클럽에 복귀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주가는 어떤지 두산그룹 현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두산그룹은 삼 점 오이 퍼센트 내린 십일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요한 뉴스가 있었던 특징주 종목들 두 가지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오전장에서 눈에 띄는 특징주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제주항공입니다. 제주항공이 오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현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제주항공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사만 사천팔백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이날 제주항공은 장중 사만 오천이백 원까지 오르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제주항공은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이천육백십오억 원과 백칠십칠억 원을 기록하며 깜짝 실적을 냈습니다. 올해도 역시 실적 호조가 이어질 것이라는 증권가 전망에 따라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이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하이투자증권연구원은 올해 제주항공의 영업이익이 대폭 성장할 것이라며 도입되는 항공기 중 세 대는 신규 제작 항공기로 정비비용을, 정비비용을 낮추는 데 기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항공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대우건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건설이 해외 사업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대우건설 현재가 살펴보시죠. 현재 시각 대우건설은 삼 점 팔오 퍼센트 내린 사천팔백육십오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대우건설은 지난해 모로코 등 해외 사업에서 대규모 손실이 발생하면서 예상치를 밑도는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여파로 대우건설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던 호반건설은 인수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연이은 해외 사업 손실이 사업 펀더멘탈과 재무 안정성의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교보증권연구원은 해외 손실 우려로 주가가 급락하고 있지만 향후 추가 손실 가능성은 낮다면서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목표 주가는 종전 일만 이천 원에서 팔천팔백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우건설 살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이 코스피 이전 상장 효과로 장 초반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셀트리온 현재가 살펴보시죠. 현재 시각 셀트리온은 오 점 이일 퍼센트 오른 삼십만 삼천오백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지난 구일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해 육 퍼센트대가 넘는 상승폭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셀트리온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시가총액이 유가증권 시장 보통주 기준 상위 오십 위 이내인 경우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하게 된다면서 셀트리온의 시가총액을 볼 때 오는 삼월 코스피 이백 지수 편입은 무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셀트리온의 시총은 약 삼십칠조 육천오백억 원으로 현대차를 제치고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셀트리온 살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알파홀딩스입니다. 알파홀딩스가 제이의 신라젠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파홀딩스 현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알파홀딩스는 십삼 점 구 퍼센트 오른 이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설립된 알파홀딩스는 반도체 칩 설계 분야 국내 일 위 업체로 이천십육 년부터 신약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알파홀딩스가 최대 주주인 미국 바이럴 제네가 대장암 전이를 막는 지씨씨 백신을 진행 중입니다. 최근 지씨씨 백신의 임상 이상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씨씨 백신은 대장암에서 전이되는 암을 예방하는 백신으로 알파홀딩스가 최대 주주인 바이럴 지니에서 개발했으며 현재 미국 임상 일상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토머스 제퍼슨 대학에서 개발했고 면역 관문 억제제와 병용 투여가 가능한 항암 바이러스 치료제라는 점이 신라젠 펙사벡과의 공통점입니다. 토러스 투자증권 연구원은 알파홀딩스의 항암 바이러스 치료제인 지씨씨 백신과 신라젠의 펙사벡은 상당히 닮았다며 알파홀딩스가 제이의 신라젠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알파홀딩스 살펴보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이 지난해 양호한 실적 발표에 장 초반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은행 현재가 살펴보시죠. 현재 시각 기업은행은 이 점 이삼 퍼센트 오른 만 육천오십 원 선 지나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은 지난 구일 장 마감 후 공시를 통해 연결 재무제표 기준 지난해 영업이익이 이조 이백팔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같은 기간 당기순이익도 일조 오천팔백오십오억 원으로 이십구 점 오 퍼센트 늘었고 매출액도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십구조 삼천이백육십오억 사천백오십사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전장에서 눈에 띄고 있는 특징주 종목들 살펴보셨습니다. 특징주를 잡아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장 특징주들 잘 살펴보셔서 성공적인 투자 전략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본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